네, 안녕하세요. 장사하는 남자 장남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건방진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무슨 프로그래머도 아니고 제가 무슨 PC를 잘 다루는 사람도 아닌데 이거 같이 썼으면 좋겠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요. 요즘에 AI가 정말 많이 사용되잖아요. 그래서 저도 뭐 글씨를 쓴다거나 뭐 상세 페이지 만들 때 뭐 이렇게 잠깐 잠깐 AI를 이용해서 사용을 했는데요. AI를 쓰다가 혹시 이런 것도 될까? 라고 하고 제가 그 스마트 스토어의 매출과 광고를 매일매일 이렇게 정리를 해 오거든요. 근데 그 매일매일 정리하는 게 실질적으로 매출 뭐 갖고 와서 상품별로 이렇게 금액 집어넣고 광고 갖고 와서 광고 금액 집어넣고 아 이걸 비교해서 아 이 상품은 광고 대비 몇 프로 수익이 났고 막 그런 것들을 계산하는데 그거를 AI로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그걸 챗GPT를 통해서 제가 요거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. 매일 정리 스마트 스토어 스스 박사와 매일 매출 광고 정리라는 그 내용을 가지고 한번 이걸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기가 막히게 되는 거예요. 그래 제가 한번 매출 정리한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정리한 거예요. 제가 오늘 정리한 건데 얘가 저한테 이제 이 파일을 만들어서 준 거예요. 제가 이렇게 네 가지 파일을 넣고 있습니다. 상품 성과는 어디에 있냐면 네이버의 판매 분석에 상품 성과에서 제가 다운로드를 그 전날 거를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았고요. 그 다음에 각 요일별 검색 광고와 애드부스터 광고, 그 다음에 요즘에 그 스마트 스토어의 그 왼쪽 메뉴에 보면 그 스마트 스토어 광고가 있잖아요. 제가 그것도 조금 돌리고 있어서 광고가 이렇게 세 가지로 제가 엑셀로 자료를 받아서 이거를 좀 계산을 해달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당일로 매출 나온 것도 계산해 주고요. 그리고 품목별로 이렇게 된 것들을 계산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스마트 스토어도 그렇고 쿠팡도 그렇고 이렇게 뭐 아이디를 다른 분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래도 뭐 세네 개씩 쓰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걸 다 정리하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그거를 이렇게 정리를 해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 이거 한번 제가 다운로드 받아서 보여드릴게요. 아침에 물론 정리를 해서 노션에다가, 이게 다운로드를 못 받네요. 제가 노션에다가 정리해 놓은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이제 이렇게 회사 노션 갖고 많이 사용하는데요. 일일 매출 현황을 이렇게 각 아이디별로 이렇게 따로따로 정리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다운로드를 받아볼게요. 다운로드를 받으면 여기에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. 뭐 기간은 얘가 좀 실수를 한 것 같고 2월 3일 날 총 매출 이렇게 나왔고 총 광고비는 57만 8,624원 썼고 로아스는 240%밖에 안 나와서 문제가 좀 있네요. 그리고 당일 전체 로아스는 364%가 나왔다. 어제는 이 사이트에서는 이 아이디에서는 효율이 별로 안 좋았다는 거죠. 그리고 매출, 뭐 전체 매출 계산해주고 뭐 지금까지 누적해서 뭐 이렇게 계산해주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대시보드를 보면 뭐 이렇게 기준 일자 해서 직전 3일날, 직전 7일날 매출들 이렇게 계산해주고 원장별로 이렇게 원장별로 계산을 해줘요. 제가 요 아이디는 10월 1일 날부터 계산을 했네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쉬운 거예요. <laughs> 이게. 그래서 월 요약도 해주고, 월 요약은 여기를 바꾸면, 여기를 마이너스 2로 이렇게 바꿔주면 1월달 대비 2월달, 뭐 요걸 마이너스 3으로 바꿔주면 12월 달부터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죠. 그래서 너무 쉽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보면 직전 3일, 제가 직전 3일 매출 합계를 내고 또 평균을 내는데, 직전 7일, 직전 14일, 직전 30일, 직전 60일 이런 것들을 제가 각 아이디별로 이렇게 좀 내용을 정리해서 놓거든요. 근데 이런 것들도 너무 쉽게 되는 거예요. 특히나 이 원장을 입력하는 것이 좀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. 근데 얘가 원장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. 그게 이 상품 분류별로 매출, 검색 광고, 애드부스터 광고, 이제 제가 관리자 광고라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 관리자 페이지에 있는 광고 관리를 얘기합니다. 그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내용별로 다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. 제가 물론 기준 코드를 그 상품하고 광고 그룹들하고 이렇게 연동을 해서 그게 들어가게끔 만드는 작업이 조금 시간 한 2시간? 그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. 그게 이렇게 되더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챗GPT 이용해서 제 거 보시면요. 제가 이렇게 처음에 얘기해서 막 내용 들어간 것들이 있긴 한데 이렇게 보시면요. 간단해요. 한국어로 질문과 답변해주고 나는 매일같이 너에게 자료를 줄 거야. 이 자료를 내가 원하는 자료 형식으로 정리를 해줄 거야. 내가 업로드 완료라고 할 때까지 절대 분석이나 작업하지 마. 그리고 분석이나 내가 원하는 양식의 작업이 끝나면 너가 생각하는 오늘 업로드한 자료에 코멘트를 한마디씩 정리해줘. 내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. 너는 통계 전문가고 특히 오픈마켓 통계의 전문가다. 너의 이름은 스스박사고 나는 미스터 구라고 불러줘. 라고 하고 제가 이 파일 추가를 기준 매핑 코드들을 넣어놓은 겁니다. 기준 매핑 코드를 넣어놓고 제가 여기에다가 내용을 그날 그날 입력을 하는 거죠. 입력을 해서 이 프로젝트 파일로 만들었습니다. 입력을 해서 제가 오늘 자, 즐거운 하루 되길 바래. 오늘도 잘 부탁해. 업로드 완료 라고 하면서 4개의 파일을 준 거예요. 그러면 얘가 한 5분 동안 얘가 생각을 하네요. 5분 동안 생각해서 결과를 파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게 지금 파일 받는데 파일이 다운로드가 안 될 때는요. 지금 파일 다운로드 안 되잖아요. 파일 다운로드가 안 될 때는 이 파일 다운로드 안 되니까 파일명을 짧게 만들어줘 라고 얘기를 하면 파일 다운로드가 잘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스마트 스토어의 판매 분석과 광고를 여러분들이 한번 쉽게 정리해 보는 건 어떻겠습니까? 제가 요 내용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저의 댓글에 요 프롬프트를 범용으로 만들어 달라고 했더니 챗GPT가 범용으로 만들어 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의 그 프롬프트 내용을 확인해서 범용으로 만든 것을 제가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챗GPT 버전 쓰시는 분들은 그걸 한번 넣어 보시고 만드시기 바랍니다. 근데 먼저 매핑 코드를 만드셔야 돼요. 내 상품 전체를 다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그 상품을 매핑 코드들을 넣어 놓으셔야 되고요. 그리고 광고도 저는 그룹별로 이렇게 해놨는데 그룹별로 매핑 코드 넣어 놓으시고 그 매핑 코드들을 파일로 넣어 놓으신 상태에서 얘한테 해달라고 하면 정확하게 떨어지더라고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아무것도 아닌 프로그래머도 아니고 저 온라인 그냥 판매만 하고 있는 중국 무역과 온라인 판매만 하고 있는 장사하는 남자 구이환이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